우, 이건 쪽이구나. 저를 타는 거고. 아, 어휴, 글자가 블링블링하네.
스피닝 두 개를 다 십 분 했으니.
여기네요? 구 번, 십 번, 십일 번? 십일, 구 번. 소변기구나. 잠시만요. 오호, 여기가 넓구나, 여기. 잠깐만요. 네, 이 정도면 돼요. 약간, 약간 조이셔도 되고. 조금 더 조이고. 일찍 오네, 그래도. 어이, 새끼 봐라. 안 올라와.
팔 번 히트.
무리들 들어왔나 보다. 빨리 낚시해요.
언니 들어왔어? 네. 재미 보고 있어요.
어, 떨어졌네.
여기가? 이쪽 맞죠? 잠시만요, 끊어드릴게요, 이거.
힘 빼세요.
네. 여덟 바퀴 감고 빠르게. 조금 빠르게.
내거 진짜.
조금 나오네, 씨. 여긴 좀 깊네요. 아, 그래도 치길 가까이 있다.
이것도 배송이죠.
잡어 같아.
올려주세요.
아, 매퉁이 같아.
어? 참돔인데?
<laughs>
아니, 참돔 아니잖아요.
화이트 굴비. 아니, 갈, 그 걸리는 거 몰랐어?
아니, 알았어요.
<laughs>
올린 거예요.
아이, 또 장대야?
처음에 백종이죠.
장대지, 이건. 여기 어디지? 배도 많고, 밑에 섬도 좀 있네.
저 섬하고 섬 사이.
아우, 입질이 매퉁이 같아, 얘는. 재미도 없게. 작아서 그런가? 음.
누가 걸렸어?
뭐가 이렇게 맥없이 오냐? 어, 여기 또 걸렸다.
라인이 안으로 들어와요. 근데 다 같이 냈을 때는 캐스팅하기 되는데 지금 같은 중간에서 캐스팅해버리면 이미 저기가 다 나와 있잖아요. 던져버리면서 그냥 엉키신다고. 그러니까 중간에 하실 거는 그냥 먹으면
안 물어주네. 우와, 또 올라왔어. 저기는 서로 안 걸리는 방향으로 계속 캐스팅을 하세요. 그래가지고 잡으면 이제 줄 안 엉키게 눈 크로스도 해주고 계속 자리 로테이션도 하고 조금 귀찮을 것 같긴 해. 저 배들은 다 광어배인가 문어배인가. 잡어다. 아이씨, 오지 말지 임마.
아무도 안 걸리지.
잡어가 폴링으로 물었어. 바다 근처에서. 봐봐. 아이고, 아이고. 어휴.
아니, 입질이 들어왔는데도 동일한 사람이 없는데 왜 나도 나도 그러나? 입질 들어오면 처음에 입질 들어오면 놔줘요.
어?
계속 감죠.
뭐라고?
입질 들어오면 계속 감죠.
입질 들어오면 어
계속 감죠. 어, 근데 나는 왜 울다가 그냥 통과 버리지?
이물감이 느껴진 거지. 그러면 이게 참돔이라도 뭐, 무지무지하게 마이크로 할 것 같아. 봐봐봐, 장어잖아. 장대잖아.
뭐예요?
장대.
잠깐만요. 이거 좀 커가지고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. 사무장님, 이거 버려도 돼요?
뭐요? 뭐요? 가져가실 분 있나 봐요.
예. 빠진 거야, 있는 거야? 너무 가벼워서 이거 뭐. 에이. 뭐야. 감사합니다.
괜찮아.
감사합니다.
열네 달이
비나리니까 없겠는데?
만렙짜리 열네 봐야 안 올라가는데.
비나리니까 없겠는데?
뭔 소리요? 이거 먹으러 왔는데.
못 알르겠는데?
그거 안 한다고 해서 안 왔지.
못 알르겠어.
그거 안 준다고 해서 안 왔지. 아, 아, 좀 남겨줘야지. 안 남겨주니까 그러지.
아니요, 바꿔주세요. 아, 손님이 먼저지. 사무장이랑 포장을 안 먹어도.
아, 뜨거라. 햇빛이 무지하게 뜨겁다, 씨. 와. 아, 애매한데. 뭐 이렇게 느낌이 애매하지? 어? 이봐, 이봐. 애매하더라고.
어, 그새 또 잡아 올렸어?
네, 십삼 자.
감정을 깨우시는 거예요.
아,
왜?
아, 똑같아요, 근데.
세요?
아니, 아니. 기껏해야 사자예요.
힘들어서?
릴이 좀 뻑뻑해서 그래요.
아,
잘 안 들어가네요, 이게.
아, 거기도 거기도 여기도 거기도. 여기 미끄러워,
오랜만에 나오네. 아,
휠체어 있어야 될까요?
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한데요. 안전하게 대주시면 좋죠. <laughs>
<laughs> 맞아. 어, 어, 애들이 활기차 막.
그러게요. 여름이라 그런가.
어, 내 위로 들어갔는데.
하나만 더, 또. 아, 잠이 깨네. 잠이 깨. 뭐 하나 올라오니.
어, 잠깐만. 아, 아. 어. 소리도 똑같은데.
성미야, 성미야, 나이스야. 나이스. 중간 히트.
아, 이거 릴 오늘 집에 가서 뜯어야겠는데, 이거. 너무 뻑뻑한데?
아까 거보다 조금 나아요.
아까보다 조금 나?
조금.
그러면 뜰 수 있어야 되네? <laughs>
<laughs> 아깝게 기준이라면. 어, 조심하세요. 어, 감사합니다. 지난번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오후에만 다 잡았어요. <laughs> 이상하더라고.
처음에 이 정도로 감는 거 아니에요?
그거보다 조금 천천히. 아, 근데 내 거는 육 점대, 육 점대 후반대라 비슷할 거야.
근데 이거, 이거 더, 더 천천히 하면 잡아 나오는데.
비슷할 거야. 그렇게 하면 돼. 그 정도 하면 돼. 나. 잠깐만 와봐.
이거 오 점, 오 점대입니다.
어, 괜찮은데. 조금 더 풀어줄 수 있으면 풀어주고. 약간 더. 아주 약간만. 멀리서 잡아야 돼, 멀리서. 네, 지금도 멀리서. 아니요. 이건 아닌 것 같아, 오늘. 아. 아, 드디어 오늘 이상이 온다. 아유, 갔다. 이게 뭐지? 아, 터졌어. 빨간색.
근데 그거 우럭은 못 잡,
빨간색!
네.
저 내장 없는 거는 제가 손질한 거예요, 먼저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비닐만 벗기시면 돼요.
그 우럭은 못 잡겠다.
<laughs> 그래?
저기, 저기 어딘가 있을 텐데.
찾아가는 게 안 나, 그래도?
갈색!
이거 여기다 갖다 눕혀야 돼요, 그러면.
당신이?
어, 그럼 되지 뭐. 일단 짐 옮기고 있을게.
어.
아, 안 받아가도 돼요, 고기?
인건아, 우리 거 네가 알아서 받아와.
하.
아이고야, 햇빛에 타갔다 여기. 햇빛에 타갔어 진짜. 햇빛이 너무 세요. 차를 일로 갖고 올까요? 예. 이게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대충 나요. 아.